군수님은, 군수님은 군민을 향하여 경건한 마음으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홍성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제사십이 대 홍성군수 이용록.
군수님께서는 오직 군민을 위하여 군수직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군수님을 다시 큰 박수로 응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용록 군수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홍성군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또한 출향인 여러분, 정말로 고맙고 반갑습니다. 먼저 시간 절약을 위해서 오늘 내빈 소개를 못 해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취임식이지만 커피 한 잔도 못 올리는 그런 상황이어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선거법에 따라서, 어, 저희가 어, 준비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점 널리 양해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홍성의 역사를 시작하는 뜻깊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국민 여러분께서 주신 소명을 받들기 위해 겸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새로운 역사를 활짝 열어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보여준 국민 여러분의 선택에는 홍성의 변화를 바라는 시대적 요구와 더 살기 좋은 홍성을 만들어 달라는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음에 막중한 책임감과 책임감에 기쁨보다는 무게가, 어깨의 무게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하신 국민들이시기에 국민 여러분과 항상 소통하면서 희망찬 미래를 향해서 자신 있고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으로 군정에 참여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행복한 홍성, 국민이 주인인 새로운 홍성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역량도 함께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선거 과정에서 있었던 선의 경쟁은 이제 모두 뒤로 하고 지금부터는 국민 모두 함께 손을 맞잡고 힘차게 전진해 나가야겠습니다. 군수인 제가 먼저 앞장서겠습니다. 전 포용과 화합의 리더십으로 모두를 끌어안는 군민 통합 군수가 되겠습니다. 진심을 다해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따뜻한 가슴으로 배려와 화합하며 자랑스러운 홍성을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 민선 팔 기는 앞으로 십 년 또한 이십 년 뒤를 좌우할 중차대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사월 전국 시도지사협의회에서 지역발전이 국가발전이고 지역균형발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역설하며 지방이 골고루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정부의 의지가 큰 만큼 우리 홍성도 힘을 모아 홍성 발전의 획기적인 전환점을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이 모든 일은 군수 역할도 중요하지만 군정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홍동면에서 공직을 시작했고 충남도청을 거쳐서 홍성군 부군수로 퇴직하기까지 사십 년의 공직 생활을 했습니다. 고향을 떠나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시도 내 고향 홍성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고향으로 돌아와서 고향 발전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다짐을 하였고, 충남도청의 핵심 부서를 두루 거친 풍부한 행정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홍성의 새로운 청사진을 그려왔습니다. 특히 공직을 떠난 뒤에는 홍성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경청도 하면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고민해 왔습니다. 홍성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인가? 국민들이 가려우는 곳은 어디인가? 어떻게 해야 홍성이 더 발전할 수 있을까? 날마다 현장에서 국민들과 대화하면서 해결 방안을 찾는 데 고민했고 여러 가지 구상을 해왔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 홍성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농수축산 분야, 복지행정, 문화예술과 관광, 지역 상권 살리기, 각종 정책 개발 등의 새로운 그림을 그려나갈 준비를 착실히 해왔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민선 팔 기 제사십이 대 군정 방향을, 군정 방향과 전략을 새롭게 세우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첫째, 일자리 창출을 군정의 최우선 정책으로 추진해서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군민 소득을 높이겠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지역 청년의 외부 유출을 줄이고 유입 청년들을 위한 과감한 지원 정책을 통해 살맛나는 홍성을 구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혁신도시 지정 이후 정체 상태인 공공기관 및 공기업 유치와 이와 동반 성장이 가능한 공단 조성을 위해 별도의 티에프 조직을 신설하고 성과에 대한 파격적인 지원을 통해 충분한 동기부여도 하겠습니다. 유치 과정의 모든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담당자로부터 군수에게 직보하는 시스템도 구축하겠습니다.
저희 제일 호 공약으로 강조해온 대규모 공단 조성을 위해서 국토교통부의 국가산단 지정을 받을 것입니다. 내포신도시 첨단산업단지 입주 기업과 동반성장이 가능한 대기업의 첨단 아이티 산업 기업을 유치하게 될 것입니다. 기업을 유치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공무원 모두가 팔을 걷어붙여야 하고 군민과 경향 각지의 출향인들도 함께 협력해 주셔야 가능합니다. 또한 농림, 축수산업 분야 일자리도 새롭게 발굴하여 국민의 소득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발맞추어 첨단 농업과 농수산물 가공, 유통, 직거래 사업, 관광과 연계한 육 차 산업을 집중 육성해서 새로운 일자리와 고부가 가치를 창출해 내겠습니다. 둘째, 지역문화예술을 접목한 체류형 관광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우리 홍성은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홍주천년의 문화예술 자원이 곳곳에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잘 활용하여 멋있고 품격이 있는 홍성을 만들어 관광산업과 앞으로 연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주읍성과 홍주성지, 용봉산과 오수산 등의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역 문화예술단체 한마당 행사, 한우축제 등 지역 특성을 발현한 축제 활성화로 지역의 크고 작은 문화 역량을 집결시켜 국민의 문화 향유 욕구 충족은 물론 사람이 모이는 홍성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축산 메카로서 한우와 한돈, 남당항을 중심으로 한 대어와 새조개 먹거리 등 서부면 일대의 해양 수산자원을 활용해서 관광진흥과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나가는 한편 게스트하우스와 유스호스텔 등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중저가 숙박시설을 유치해서 스쳐 지나가는 그러한 관광지가 아니라 머물다 가는 관광지로 탈바꿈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더불어 함께 잘 사는 복지 공동체 실현을 위해 국민의 자긍심과 행복지수를 높이겠습니다.
백 세 시대를 맞아 우리 홍성에도 새로운 복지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거동이 불편한 홀몸 어르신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형태의 지역 공동체 건설이 절실합니다. 마을회관을 복합문화공간이자 기초복지시설로 활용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돌봄 서비스 확대, 여성 청소년 복합 커뮤니티 조성 등 정책 추진으로 군민이 상생하는 이웃 공동체를 이루도록 돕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확대하고 내실 있는 추진으로 생산적 복지를 실현하는 한편, 한편 젊은 층이 많은 내포 신도시에는 유아 돌봄 서비스 확대 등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 넷째, 주요 기반시설을 확충하여 균형 있는 발전, 안전하고 살기 좋은 홍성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내포 신도시에 수도권의 공공기관, 공기업을 유치해서 경제 성장 거점 지역으로 조성해 인근 지역을 개발 촉진해 균형 잡힌 지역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군민 편의를 위한 도로 개설과 주거 환경, 방범 사각지대 개선, 재난방제 등 안전을 기본으로 하는 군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 나아가겠습니다. 그간 홍성읍 인구 감소와 경기 침체, 앞으로 군청사 이전 등으로 걱정하는 원도심에 홍성 전통시장, 명동 상가 등 상권 활성화를 위한 재정비, 홍주읍성 복원 등 인프라를 구축해서 홍성 역세권 개발의 차질 없는 추진 등 정책 지원을 통해 홍성읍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다섯째, 군민의 의견이 군정 신책이 되는 열린 행정으로 군민이 주인인 참된 지방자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지방자치 시대에는 군민 여러분이 바로 주인입니다. 저는 주인을 주인답게 모시고 또 섬기겠습니다. 군민이, 군민의 의견이 군정에 반영되는 열린 행정으로 진정한 지방자치 시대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민관협력 거버넌스와 전문가의 군정 참여 확대는 물론 풀뿌리 문지 주민자치를 활성화하고 군민과의 정례 간담회를 운영하는 등 군민들이 계신 곳이라면 형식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라도 달려가 활짝 귀를 열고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들으며 대화와 소통으로 지역 현안들을 해결해 나아가겠습니다. 군청 조직도 성과 중심의 일하는 조직으로 개편해서 군정의 활력을 높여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동료 공직자 여러분, 지금 홍성은 새로운 변화와 혁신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변해야 합니다. 군민은 우리를 고용한 것이고 우리 공직자의 존재 이유는 홍성의 발전과 군민의 행복이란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군민이 편안함을 느끼고 행복을 체감할 수 있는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대가 원하는 공직자상을 위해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업무에 대한 탁월한 능력과 주민에 대한 친절이 공무원의 기본 자세인 군정을 꼭 만들겠습니다. 최선을 다한 업무의 미진한 성과에 대해서는 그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대충이란 최고의 성과에 대해서는 절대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소소한 일이라도 국민을 위한 일이라면 국민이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가 우대받는 일하는 조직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겠습니다. 지난 십이 년간 홍성군정에 열정을 다해주신 이 자리에 계신 김석환 군수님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군수님께서 추진해 주시던 잘된 점은 더욱더 개성 발전시키고 좀 부족한 점이 있었다고 한다면 보완하고 개선하면서 국민들께 약속드린 새로운 정책들을 빈틈없이 수행하기 위해 구백여 공직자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또한 홍성군 혁신도시 지정 및 시전환 등 현안 해결과 항상 국비 확보에 앞장서 주시는 우리 지역 사선 홍문표 국회의원님께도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지역 발전을 위한 국가 산업단지 조성 및 지역개발 사업 등 국비 확보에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군의 예산은 군민이 고루 혜택을 누리도록 특정 지역이나 군, 특정 군민에게 치우치지 않게 균등하고 공정하게 배분하고 전시성, 선심성 행정에 설세를 낭비하지 않고 홍성의 미래를 위한 사업에 적극 투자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미래는 예측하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꿈꾸고 만들어가는 사람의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지혜와 힘을 모은다면 제가 꿈꿔온 새로운 홍성, 군민 여러분이 꿈꾸는 행복의 홍성은 머지않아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홍성, 홍성의 밝은 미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군민이 행복한 홍성, 군민이 주인인 시대를 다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끝으로 군민이 행복한 홍성을 만들어가는 위대한 길 위에서 저는 항상 군민의 편에 서서 군민 여러분과 동고동락하며 홍성 발전을 위해 열정을 바치겠습니다. 군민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기쁜 일로 항상 가득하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군수님께서는 무대 아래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동행, 행복한 홍성 건설을 위해 임기 사 년간 군민과 함께 동거, 동고동락하며 열정을 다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취임사를 해 주셨습니다. 민선 팔 기가 힘차게 출발하여 행복한 홍성이 완성될 수 있도록 군수님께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